반갑습니다. 대륙보부상입니다. 여기 항주공항, 항주공항이고요. 여기 나오시면은 항상 두 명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여기 길 따라 나오는 길은 나오셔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나오는 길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나오면은 항상 이렇게 이름 편말을 들고 있을 거거든요. 앞에 손님 이니셜 보통 적혀 있습니다. 뭐 회사 이름이라든지 영어로 뭐 지에스, 뭐 케이비에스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으니까 항상 적어 보고 오시면 됩니다. 오시면은 김밥도 있습니다. 김밥. 또 오시자 마시자 기내식 못 드신 분은 바로 김밥입니다. 김밥. 몇 개 안 남았네. 여기 로비가 육 층이어서 육 층까지는 캐리어 다 들고 올라가거든요. 육 층에서 저희한테 여권 한번 주시고 체크인 하시고 방에 올라 들어가서 잠깐 쉬시면 됩니다. 우리가 잡는 게 고급의 강규의 여기 원래 가격, 이게 할인가 뭐 이런 거 할인가에 여기에 조식 두 명 포함하면은 하룻밤에 십오만 원, 십육만 원, 하룻밤 십오, 십육.
이거 이게 얼마인지 한 번만.
이거요? 这个单子네, 이천 원.
십구 위안.
这个小一点的是二十三，
이거 이거 만 원 정도?
이거 이십삼.
이십삼.
네, 이십삼. 就这两个尺寸。
对。
这三款是同一个价七点。
다 같은 가격.
이거 이거 비싸.
왜냐면 저거보다 큰 게 다이소에서 오천 원 하거든.
제가 아까 저 지나가는.
아, 여기 봐요?
네.
이거가 여기 들어가는.
어, 아니 근데 다른 거
最近出出韩国出的比较多。
F 区里面有店啊。
F 区有八间店铺，这边还有两，这边两间。
哇，
我知道的，我以前
是吗？对啊，여기가 여기 그 에이에프 저희가 어제 가방 가방 지나가다가 전부에 거기서 가게 여덟 개 가지고 있어요.
习近平都来过是吧？老板娘我认识。
거기서.
아,
你们家微信好像有好四五个营业员。
혹시 아들 필요 없냐고.
我以前做过这
여덟 개 가지고 있어요. 그쪽에서.
이, 이 집에는 중고가예요. 제품이가.
네?
이 집에 우산은 중고가예요. 저가 아니고 중고가.
아, 네.
매장도 엄청 많아요.
이거 우산이에요, 양산이에요?
这是雨伞还是阳伞？
这个是阳伞。
阳伞也可以开吧？
可以。
哇，너무 가벼워。
一百
아, 근데 들어보고 놀래가지고.
너무 가벼워 이거.
여행용 엄청 얇네요.
우와.
八件
八件
牌子都不一样吧？
살도 그렇게
这款多少钱？好轻。
这款的货架是
이게 천 원이야.
是吧？
천 원이요? 이거 얼마죠?
呃，伞骨是碳纤维的。
四十八块。
如果说你要是
만 원이에요, 만 원.
한국 아껴.
지금 팔
아, 근데 진짜 이게
이거 이런 거 이십오
만 원이면 이십오 원.
이거 가벼워요.
이게 왜, 왜?
这个贵的理由是什么？
나가는 건 나가는데요.
哪块材料？
왜, 왜 만 원씩이나?
对，이거
它那个是玻璃纤维的，或者树脂纤维的，这个是碳纤维的，这个伞骨。
아, 이거.
然后伞面是那个纳米科技布的。
이거 남이 완전 이거는 탄什么什么
저런
저 탄, 카본 카본?
碳纤维。
야, 이거 퀄리티가
碳纤维。
탄소강?
이거 막 할 줄 알았는데.
碳纤维。
탄소강
만져봐.
탄소 섬유.
탄소 섬유가 맞는 것 같은데.
카본? 카본?
카본 맞을걸요?
카본인데?
아.
탄소 섬유면
카본대.
就主打的这个超轻。
그래서 가격을
네.
동남아 여행 같은 거 갈 적에
무조건 이거
然后面料是纳米科技布。
근데 만 원이면 너무
오천 원이면
삼천 원이면
这这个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팝니다.
这个是材料这个是伞骨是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이 제품 말고요. 저가 제품.
네.
纤维的，然后伞面的话是黑胶布。
玻璃纤维。玻璃纤维是玻璃纤维。
这款的话，之前有一个
편해요.
아, 이게 이렇게 포장을 해준 건가?
네.
아.
아니, 말 뭔지를 몰랐는 게 아니고.
한 사십 안 천 원
얼마?
这款和刚才那个是一样的价钱。
그러면 이거 포장까지 다 합해서.
加这个彩盒吗？
对对对，上面这一排的都是一样的价钱。
彩盒加彩盒。啊，加彩盒是吧？对。
이거 포장 디자인을 바꿀 수 있고.
这个可以改吗？
这个改的话要打折一千两百八，盒子要一千两百八十。
천이백 개부터
천이백 개부터. 그러면은 얼마지?
그러면은 만 원, 만 원, 천이백만 원.
量要比较大才能改。
천이백만 원.
아까 삼십팔 위안이랬나?
这个量要比较大才可以改。
这个多少钱？
这个
아, 이거도 천이백.
본사는 앞으로 쭉쭉쭉쭉 가고 있을게요.
네네. 뭐, 하 대표님 어떻게 좀 보다가는 이제 나눠도 되지 않을까요?
아니 이제 여기서 나눌까요? 나누고 갑시다. 그러면은 나눠서 네.
네. 제가 뒤에 분 모시고 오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충전에 있겠습니다. 발매트도 괜찮긴 한데 비싸요.
발매트.
아, 대표님 그냥 가시면 되는데. 말을 하셔도.
혼자
어?
안 되세요. 이 다이소장 자체가
어? 근데 가격 이런 거
저희 고정 수업 요일 날짜 정해서 수요일 저녁
카메라 너무 오래 찍는 것 같은데? 저를 저를 찍고 방송국을 보고.
시장이랑
네. 그렇죠.
다 임대할
이제 패키지 디자인하고 이런 것들만 그런 그 저기 에이아이
아니, 생각을 한 거 있어요.
제가 이 두 개를
七种后面前面右环，然后再右环，
네, 처음부터 짜는 내용들인데 그런 것들만 좀 연습을 하고 계세요.
아, 네네.
흡착시판.
네네. 저 미리만 날짜 그냥 주시고 십일월 출발 수업 같은 경우는 지금 십오 일 이후부터 가능하고요.
이쪽으로 가시죠.
어, 모기가 생기네.
네네.
안 돼요?
알겠습니다.
那个那个有加热的吗？
有的。
啊。
哎，呃，我们市场管理
아, 수면 사십 도 정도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올라와가지고 온열한데 네, 수면한데
아, 지금 이거 동영상 있잖아요. 呃，因为是这样的，嗯，有些是会有
일본
呃，因为有一些的话就是你们看的话，
其实是他们是中国人嘛，然后来义乌市场，然后他们自己拍摄，然后他们自己宣传的。
그러니까 우리 그
对对对，是的。
물에다가 올려놓으면 온도하고 그 냄새도 좀
아,对。
다른 데 안 쓰고
好像是韩国人自媒体 YouTube，然后在这边自己拍摄。
不是有那个抖音，他们是那个都是要有那个产品资料要留一下的嘛。
目前是拍到悉尼，悉尼。
그러면 일단 먼저 사진 찍어서 기록 먼저 남길까요?
막 진짜 완전 저렴한 가격이에요.
네.
근데 스테인데 같은 경우는 인지 같은 거 없이 팔아도 상관이 없나?
너무 상관이 없지.
전문 분야랑 수염이랑은 별개로 그냥.
아니, 저희가 여행 했으니까 저거는 여행 갈 비행기죠. 비행기 백에
메디컬 약간 근데 패키지가
저희
중국어랑 한국어랑 같이 되어 있다.
바다도
한국어랑
일본어랑 뭐. 그 저거는 아 이거 개별 사업, 사업 아이템으로 사도 되겠다 진짜. 이거 좋다 주라면 안
거기 뭐 저거 타고 가요. 그, 그, 태국산 그 두 박스가 될 뻔했잖아요.
열한 시, 열한 시니까
네, 찾게 했어요, 저도.
식사는 어떻게 됩니까?
어, 지금 여기가 이 기까지 갔다 왔다 하는 시간 낭비니까.
그냥 알아서. 네, 저희는 가다가 뭐 드시죠.
어. 네네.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네.
벌써
식당 안 가도 됩니다.
고량주를 못 찾겠어가지고.
아, 그럼 한 박스는 있는 거고 한 박스는 못 드신 거예요?
한 박스를 분명히 들고 왔는데.
아, 물건 띄우고 오신 거면은 다 가능합니다. 한국으로 뭐 전진도 되고 청도도 되고 광주도 되고, 예, 다, 됩, 다 됩니다. 그 필요하시면은 저희 아니면은 부사장님한테 문의하셔서 저희 연락처 받아가지고 문의하셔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호두부 먹어봤어? 호두부? 아니요. 그게 뭐예요? 썩은 두부라 그러잖아요.
아, 취두부 말입니까?
취두부요? 저 뭐든지 도전해보는 타입인데. 아, 진짜? 대만 갔을 때 먹어보려고 했는데 진짜요? 진짜 그냥 하수구 냄새던데.